아, 어서 오세요. 뭐 쉬는 시간?
아유, 쉬는 시간. 자, 뭐 먹어?
불닭라면. 뭐 지역 맛이래?
맛있어?
어이, 뭐야? 얼굴이 왜 그래? 형수한테 맞았어, 뭐야?
아이씨, 그 모택동하고 스탈린 싸우는데 말리다가 조 터졌잖아.
아유, 뭐 그놈들은 무슨 지옥까지 와서도 싸움질이래요.
그러니까, 아이.
북한에서 왔다는 그 김 모 영감이잖아.
그 아들하고 산다는 김시영가?
뭐 요즘 어떻게 지내요?
손주 자랑하느라고 정신없어. 말을 잘 탄대나?
지옥에서 무슨 말 탈 일이 있나? 말도 안 되네.
아유, 그나저나 여기 왜 이렇게 추워? 에어컨 켜놨나 누가?
뭐 이상 기온 때문에 지옥도 이래요. 뭐 날씨가 들쑥날쑥해.
아유, 알았어. 난 이제 교대로 갈게.
아, 예, 수고하시오. 아, 그거 마시고 분리수거 잘해.
오케이, 알았어.
아, 염라대왕이 형 지켜보고 있대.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십니까. 북한의 사회 문화 소식을 살펴보는 북설입니다. 홍알박 기자, 오늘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했죠. 지금도 우크라이나 쪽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거나 크게 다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모든 일들이 그 정치인들, 그 다음에 지도자들이 잘못된 판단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벌어지는 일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전쟁인가요?
아닙니다. 오늘은 전쟁도 전쟁이지만 잘못된 지도자 때문에 수많은 국민들이 목숨을 잃은 폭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김 기자는 가장 많은 목숨을 앗아간 독재자, 뭐 언뜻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뭐 아돌프 히틀러 정도 아닐까요?
히틀러도 폭정을 했죠. 그 많은 유태인들이 목숨을 잃었는데 그 히틀러 말고도 또 많은 폭정을 했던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아, 뭐 하기사 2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세계 곳곳에 정말 많은 인종 말살, 뭐 제노사이드라고 하는 그런 비극들이 또 많이 일어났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폭정을 일삼았던 독재자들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누가 더 많이 자기네 국민들의 목숨을 앗아갔는지 10명만 일단 추려보겠습니다.
10명, 독재자 탑10. 역사상 가장 잔인하고 또 지독한 독재자 10위는 누굽니까?
먼저 순위를 살펴보기 전에요. 지금 저희가 준비한 이 순위는 pop10.net이라는 웹사이트가 선정한 순위입니다. 자, 10위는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의 지도자였죠. 야쿠프 고원이라는 사람 들어보셨어요?
야쿠프 고원이라 조금 낯설기는 합니다. 하지만 나이지리아의 과거는 제가 좀 들었기 때문에 좀 잔인한 그런 내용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야쿠프 고원은 나이지리아의 군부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66년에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10만 명의 군인들을 죽였고요. 그 다음에 100만 명의 민간인들을 고립시켜가지고 굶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네, 60년대, 70년대의 독재자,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의 독재자인데 뭐 북한하고도 좀 밀접한 관계를 그 당시에 유지했다라는 그런 얘기도 저는 들었습니다.
예, 예.
자, 10위는 아프리카 나이지리아의 고원이었고요.
네.
9위는 누굽니까?
9위도 아프리카에 있는 국가입니다. 에티오피아입니다. 에티오피아의 전 대통령인 맹기스투 하일레 마리암이라는 사람인데요. 자기를 반대한다 그래가지고 국민들 40만 명, 이게 좀 계산하는데 좀 차이는 있지만은 적게는 40만 명에서 많게는 150만 명 이렇게 조직적으로 학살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사람이 좀 잔인하게 역사에 기록된 것은 무엇이냐면은 가족들이 이제 시신을 찾으러 왔을 때 세금을 내라 이렇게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주 엽기적인 행각을 벌인 거죠.
야, 정말 지독하군요.
그렇습니다.
네. 자, 10위, 9위 다 아프리카 쪽이었습니다. 그 다음 누굽니까?
7위를 살펴볼 건데요. 7위는 아시아 쪽에서 나왔습니다. 캄보디아의 공산주의 지도자 폴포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영화 킬링필드 혹시 기억나시나요? 좀 나온 지 꽤 됐죠.
아유, 우리 어릴 때, 그죠? 뭐 영화 보러 갔지 않습니까?
예, 아주 그 영화에 나오는 살인마 독재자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학교에.
자기한테 반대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대학살을, 제노사이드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대학살, 인간 청소를 한 거죠. 캄보디아의 많은 지식인들이 이 폴포트에 의해서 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70년대에 170만 명에서 많게는 250만 명의 캄보디아 국민들이 이 사람한테 이제 살해를 당했는데 캄보디아 전체 인구의 5분의 1에 해당하는 숫자라고 합니다.
정말 굉장합니다.
진짜 많이 죽인 거죠.
네, 어쩌면 뭐 한 가족의 한 명 이상씩, 예, 이 독재자에 의해서 목숨이 사라졌다라는 그런 비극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자, 아시아에 이런 악랄한 독재자가 있다니 좀 부끄럽습니다.
예, 예. 7위를 살펴봤고요. 이제 6위를 볼 텐데요. 6위는 바로 터키의 이스마일 엔베르 파사라는 사람입니다. 자국민뿐만 아니라 미국인, 그리스인, 그 다음에 그렇게 떠돌아다니는 집시인들까지 모두 다 잡아 죽였는데 한 250만 명을 죽였다고 합니다. 인종 청소를 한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저희 그 한국 바로 옆에 있는 나라 일본입니다. 그 5위에 올랐는데요. 일본의 히데키 도조 전 총리 겸 육군 장관입니다. 이 사람은 독일 나치를 추종했던 사람인데 그 2차 대전 때 당시 500만 명이나 되는 한국인하고 그 중국인 뭐 이런 아시아 사람들 죽음으로 몰았죠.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살펴보면은 4위는 벨기에의 왕이었던 레오폴트 2세, 식민지 신봉자였다고 합니다. 이 사람도 아프리카 콩고로 가가지고 그 콩고를 식민지로 삼았는데요. 이 나라 그 국민들을 노예로 부리면서 약 500에서 1500만 명의 민간인을 살해했다고 합니다.
와, 그 당시에 500에서 1500만의 사람을 살해했다.
예.
와.
자, 3위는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이 사람은 뭐 다 아시다시피 독일 민족주의를 앞세워가지고 유태인뿐만 아니라 집시들, 그다음에 다른 민족들까지 다 합쳐서 한 1,700만 명 이렇게 죽였다고 하네요. 자, 오늘날까지도 인류 최악의 학살, 폭정 지도자를 얘기한다 하면은 이 히틀러가 빠지지 않고 언급이 되는데 아주 악독한 지도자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군요.
예. 2위는 소련의 이시오프 스탈린. 공교롭게도 스탈린은 2차 대전 때 히틀러와 맞서 싸웠는데 당시 소련의 그 공산당 제1석이었던 스탈린은 1920년대 우크라이나, 참 공교롭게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관계처럼 그때 우크라이나를 이제 러시아가 침공을 한 것이죠.
그렇죠.
이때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약 북한 인구하고 맞먹는 2,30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와.
지도자 말 한마디에 살해가 된 거죠.
네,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좀 뭐 안 좋은 감정? 그것을 방금 홍알복 기자가 얘기했던 1920년대 그 대학살, 그 감정들이 아직도 남아있다.
그게 뿌리가 됐군요.
뭐 그런 얘기는 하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아주 끔찍한 일인데 역사상 가장 지독하고 잔인했던 일이 남았습니다.
1위가 남았네요. 네.
북한하고 가장 친한 나라 중국입니다.
그렇군요.
중국의 <laughs> 마오쩌둥, 모택동이라고도 부르죠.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네.
이 사람이 1등을 했습니다. 마오쩌둥이 죽인 사람들은 적게는 4,900만 명, 많게는 7,800만 명. 자기의 정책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조직적으로 살해를 한 거나 마찬가지죠.
지금까지 독재자, 세계 최악의 독재자 10, 9, 뭐 등등등등등등 1등까지 알아봤는데 하나 빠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자, 8위는 바로 북한의 김일성 주석입니다. 해방 이후에 소련을 등에 업고 정권을 거머쥔 김일성이 이제 막 휘두른 거죠. 160만 명의 무고한 생명을 죽음으로 내몰았고요. 그다음에 반대하는 사람들을 다 수용소, 곳곳에 설치한 수용소로 다 보내버린 거죠. 거기서 기아와 추위와 배고픔에 이제 떨다가 이제 다 죽게 된 거고, 그 이후에 그의 아들 김정일 국무위원장과 김정은 총비서가 이제 그 통치를 이어받으면서 그러한 고통들이 아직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학살, 가장 많은 사람을 무고하게 죽인 그 독재자 10명 가운데 한 명이 그 한반도 땅에서 나왔다는 것도 참 서글픕니다. 예.
네, 슬픈 이야기죠.
자, 21세기가 된 지금도 민간인을 학살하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사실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살인마 같은 그런 독재자들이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북소리 전 세계 잔혹한 살인마 독재자 탑10을 정리했습니다. 홍알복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좋았습니다.